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 일에 미국과 한국 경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의 경제 지표와 정치적 상황이 어떻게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경제 소식. 이제 한국 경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한국의 KOSPI 지수는 미국의 부드러운 인플레이션 데이터 덕분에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케이오에스피아이는 이천오백구십사 점 육이로 올라갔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주가도 각각 일 점 영구 퍼센트와 이 점 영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경제는 여전히 정치적 불안정성과 외부 요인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은행은 금리를 이 점 칠오 퍼센트로 인하하며 성장 지원에 나섰고, 지디피 성장률 전망도 일 점 오 퍼센트로 낮췄습니다. 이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한국의 수출에 미치는 영향 때문입니다. 미국 경제 소식. 먼저 미국의 주식 시장 소식입니다. S&P 오백 지수가 일 점 사 퍼센트 하락하며 조정 국면에 진입했습니다. 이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과 관련된 불확실성 때문인데요. 특히 유럽연합에 대한 보복 관세가 시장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이 퍼센트 하락하며 투자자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발표된 소비자 물가지수 피피아이는 예상보다 높은 수치를 기록했지만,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이는 향후 경제 성장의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미국과 한국 모두 경제적 도전 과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미국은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인해 주식 시장이 불안정해지고 있으며, 한국은 정치적 위기와 외부 요인으로 인해 경제 성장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투자자들은 신중한 접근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